BYD의 SEAL 플랫폼은 BYD의 전기차 전용 아키텍처인 이 플랫폼 삼 점 영을 기반으로 합니다. 여기에 CBT 구조를 적용해 차체와 배터리를 통합함으로써 비틀림 강성과 충돌 안전성도 강화됐습니다. 실내 사양도 꽤 탄탄합니다. 먼저 대시보드 중앙엔 회전 가능한 십오 점 육 인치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고 국내 소비자들에게 익숙한 티맵 내비게이션이 기본 탑재됩니다. 이건 꽤 큰 메리트 같습니다. 또한 클라우드 기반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지원해 출고 이후에도 차량 기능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고급 다인오디오 시스템, 음성인식 기능도 탑재돼 있고 시트는 천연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됐으며 전동 시트 조절, 통풍 및 열선은 물론 ambient light까지 포함돼 있어 실내 품질도 기대 이상입니다. 예상 가격은 세제 혜택 반영 시 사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오천이백오십만 원대, 확실히 가성비 괴물이라 불릴 만한 스펙을 갖추고 있습니다.